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이뿅입니다. 오늘은 내가 일본에서 이렇게 가져왔는데 여러분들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는 어, 어, 요즘 일본에서 약간 좀 개쓰레기를 발, 발정하는 어, 아, 이거 가격은 팔만 원이고요. 아무튼 네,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이, 이 정도면 <laughs> 이 정도면 괜찮은데. <clears throat> 이 회사는 약간 좀 쓰레기를 좀 발, 발명해요. 이건 일본에서 허그들을 위해서 만든 제품은 아니에요. 그렇게는 말하지 않아. 좀 열어볼까요? 아니 근데 이거는 나가시도, 이거 나가시 소맹이라고 약간 지금까지 내가 섰던 거 있잖아요. 개봉해라 뭐하노. 하, 진짜 빨리 개봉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빨리 개봉하면 너는 개봉하고 뭐 아무것도 없네? 이렇게 하면서 나갈 거잖아요. 네? 여기에 얼마나 제가 얼마나 굴리는지 제 그게 괜찮은데? 지루해진다고요? 지루하면 나가면 되지. 괜찮아요. 저는 나가세요 그냥. 저 사람 많은 거 싫어하니까 나가세요 그냥. 괜찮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 눈치 안 보니까요. 괜찮습니다. 나가세요. 저는 저와 영, 영원히 함께 해주시는 사람들을 한테 보여주고 싶어요. 죄송하지만. 예? 알겠어요? 그리고 맞아. 아이폰 회사 회장님도 아이폰 회사 사장님도 이렇게 아이폰 제품을 소개하기 전에 십 분 동안 자기 일을 이야기했어요. 그거랑 똑같이 저도 자기 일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그렇게 해야지. 그리고 스티븐 잡스가 말했어요. 침묵이 필요하다고. 침묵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저는 침묵을 소중하게 하면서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저요? 배송이요? 배송은 삼 일 정도로 받았어요. 저. 아마존이 연락 일 개잘해요, 여러분들. 아니 진짜 한국의 쇼핑몰 진짜 개잘하거든요. 일본에 그 보통 그 회사들 있잖아요. 개 느려요, 일이. 일주일 만에 오는데 근데 아마존은 개빨라요, 여러분들. 개빨라요. 쿠팡은 당일 배송이다. 어쩌라고. 어쩌라고. 서서 국수 먹는 곳이고 이거는 그 금물? 국수, 아, 금물까? 금물 놓는 곳이고 여기는 국수가 돌아가는 것. 여기는 나는 S, 여러분들은 M시겠죠? 에스엠 플레이. 에스엠 플레이 좋아하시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엄마, 엄마 보고 싶어요. 이런 것도 이쁘게 잘라야지 나중에 뒷발이 할 수 있으니까. 이쁘게 잘라줘야지 뒷발이 할 수 있, 중고나라에서 팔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박스에 비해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과제 포장 같아. 과대 포장? 이거 뿜뿜? 뿜뿜 좀 소개할까요, 여러분들? 이거 뿜뿜. 이거 뭐냐면은 이걸로 이렇게 왔다 갔다리 왔다 갔다리 왔다 갔다리 하는 거예요. 여기서 금머리 왔다 갔다리 왔다 갔다리 왔다 갔다리 하는 거. 그리고 이거는 모터예요, 모터. 이거 모터, 모터예요, 모터. 이것도 모터고. 이거는 모르겠어, 쓰레기예요. 그리고 이거는 아 이거 이렇게 세우는 거. 여기 이렇게 세우는 거고, 이거는 지구기, 지구기, 지, 지구기예요. 그 간단해 보이는데 문제가 여기에 또 여러분들 이거 있거든요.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좀 봐야 되는데. <gasps> 내 젖꼭지보다 커. 이런 건전지가 있어? 사러 가야지 야반. 하, 진짜 이게 바빠진다 진짜. 하, 저거 이거 쿠폰에서 당일, 당일 배송 안 돼요, 여러분들? 쿠팡에서 당일 배송 된다면서요. 쿠팡에서 당일 배송 된다면서요. 아까 말은 누구 말했어? <coughs> 이거 편의점에서 갔다 와야 되나? 이거 쓰는 건전지 없죠, 집 안에 여러분들. 어, 편의점에 없어요? 아, 나이스. 에? 이거 없어? 이 크기 편의점에 있지 않아? 원래? 그래? 야, 그러면 나 편의점 갔다 올게, 여러분들. 아, 너무 개 짜증나 진짜. 아니면은 여기 강서구에 사는 사람은 있나요 혹시? 우리 집까지 배달해줄 수 있어? 반다야? 아니지. 이거는 아니. 진짜 쓰레기지. 개박지네 진짜로. 하, 진짜. 진짜 개박친다 진짜. 그 새끼 진짜로. 아니 내가 엘리베이터를 엘리베이터를 올라갔는데 빨리 올라오려고 엘리베이터 이렇게 눌러서 일 층이 멈춰 있으니까 내가 그 순간에 누르고 들어가려고 했거든? 그러면 거기서 사람이 내려오는 거야. 근데 나는 급하니까 여기 문에 아빠 있어서 바로 들어가려고 했거든? 그러면은 앞에서 사람이 와서 이렇게 마주칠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그 새끼 뭐라고 말했는지 알아? 사람이 내려올 때, 내려올 때 들어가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니 내가 어떻게 알아 당신이 저기에 타고 있는 거를. 개빡쳤어 진짜. 그 새끼 진짜 다음에 만나면 진짜 내가 진짜 네가 잘못된 거만. 아니야, 맞는 말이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이해 안 가 여러분들? 아니 아니 내가 잘못한 거 아니 근데 솔직히 내가 급해서 달 수도 있잖아. 이렇게 연순간 그 말을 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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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려갈 때 내려가면은 사람이 아 타고 있겠구나 생각하잖아. 근데 일 층 된 순간 내가 온 거야. 그러니까 멈춰 있는 상태에서 내가 들어가니 당연히 안에 아무 사람도 없다고 생각하지. 어, 아무 사람도 없다고 생각하고 다려고 하는데 실수. 그러니까 아 그 새끼라고 하기에는 아 그래요? 왜 잘못이에요? 와, 개억울하다. 그리고 하는 것도 하는 말도 아 그래도 있잖아. 아 좀 급하는 거는 알겠는데 조금 그렇게 조금 기다렸다가 가시면 가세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
성우님 하트 세 개 먹힌 킹. 그럴 때 마 사람 조합이나 라고 말해야지.
근데 아니 좀 사람이 내려갈 때 조금 살짝 기다리고 가시라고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약간 시비 거는 것처럼. 근데 젊은 사람이에요. 나는 개 짜증났어. 그거 하는 말투가 있잖아. 맞지? 그 옆에는 여자친구 있고. 진짜 개빡치네 진짜로. 맞는 말은 만, 뭐 그거 맞는 말 수도 있는데 난 내가 실수할 수도 있잖아. 근데 하는 말투가 그거라는 거야. 내가 개빡친 거는. 그러니까 하는 말투가 말투가 내가 개빡쳤어요 진짜로.
한국 미국 남자님 하트 세 개 먹힌 킹. 그냥 그 사람이 오늘 힘든 날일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 니가 참아줘.
진짜로. 왜 그러세요?
그렇게 생각하고 산다.
진짜 내가 그럴 수도 있잖아요.
커플이라서 빡쳤네.
네? 아파트에 같이 산다면은 그렇게 야 이렇게 하고 네? 내가 이렇게 칠리머리 하니까 만만해 보였어요? 예? 내가 급하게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나는 이런 거 처음이에요 진짜로. 예? 진짜 너무 차갑게 얘기하셔. 너무 까부르게 얘기하시는데 만약에 이거 보고 있으면은 말투 조심하세요. 사람한테 실수할 수도 있는데 처음에는 좀 착하게 얘기하세요. 이렇게 상처받으니까요. 예? 당신 때문에 내가 나라에 돌아가면은 당신이 나한테 사과하셔야 돼요. 근데 새끼라고 말한 거는 너무 죄송해요. 제가 너무 잘못한 것 같아요. 정말 죄송합니다. 그거는. 근데 너무 짜증나서 그래. 근데 아파트 같이 산다면, 아파트에 같이 산다면 친하게 지내면 되는 거를.
한국 미국 남자님 하트 세 개 먹힌 킹. 야 누구야 저 패줄게. 누가 유이 올리노.
학교 쉬고 싶어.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학교 쉬고 싶어.
김시령님 하트 열 개 먹팅팅.
오늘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울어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더 억울한 거는 건전지가 없었어요. 그냥 나는 그 사람한테 혼난만 당하고 왔어.
수영왕제님 하트 세 개 먹팅팅. 울지마요 유이짱. 자꾸 울면 유튜브 각이에요.
네, 죄송합니다.
결론, 커플촌의 학교 쉬고 싶다.
죄송합니다. 너무 억울해서 그래. 너무 억울해서 그래. 나 혼나기 위해서. 진짜 그 얼굴 진짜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진짜로.
프렌치몬태나님 하트 세 개 먹팅팅. 우.
두 번 다시는 그 남자랑 안 만났으면 좋겠어. 내 인생에서. 아니 근데 제 잘못이라고 예, 여러분들 얘기하시니까 제 말, 잘못인 거 말죠? 맞죠? 맞아요. 제 잘못인 거 맞으니까 저 이따 물게요. 제가 잘못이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clears throat> 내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오늘 빨리빨리 여러분들을 만나려고 올라오기만 한 건데, 근데 올라오려고 빨리 들어가려고 했는데 사람이. 근데 우니까 되게 시원해졌어. 여러분들 고마워. 여러분들은 화풀이 화풀이. 이제 그 사람은 이제 내 인생에서 웃는 걸로 할게요. 이제 웃는 걸로, 없던 걸로, 이제 없던 걸로. 오늘 아무것도 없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런 걸로 나는 쓰러져 있으면 진짜 대한민국에서 다 살아남기는 쉽지 않다. 앞으로 힘든 일이 개 많을 텐데 거기 중에서 엘리베이터에서 혼났다고 그것 때문에 제가 진짜 어, 한번 심으로 까는 거는 진짜 시간이 아깝다라고 생각하면서 반성도 살짝 할 겸 반성도 하면서 다시 두 번 다시는 안 하는 거를 생각하면서 두 번 실수는 용서 안 되지. 솔직히 두 번, 두 번 하면 반성은 해야지. 솔직히 내가 잘못됐잖아. 그래도 <clears throat> 여, 여섯 살짜리도 그런 걸로 안 울, 아래? 나의 조카는 세 살인데 넘어지고 울던데? 나는 넘어져서 운 적이 없는데? 무슨 말 하는 거야? 그거는 이해 못돼서 안 울겠지. 뭐 아무거나 할 수 있어. 말은 너무 쉬워. 그렇게 하는 거는. 아니야, 모르겠어. 뭐 이제 그 사람은 얘기하지 마세요. 머리가 아파 죽겠으니까. 죽겠으니까. 괜찮아요. 오늘 삼십 분 내내로 만들 수 있어요.
혹시 배터리는 해결된 건가요? 아니요, 해결 안 됐어요. 지금 강서구에 사시는 지금 그 아가 노가리 가고 있는 사람은 있으면 혹시 좀 배달을 해줄 수 있어요? 크기는 사이즈 D라고 적혀 있어요. 사이즈 D라고 적혀 있어요. 이, 이거만. 사, 사이즈 D라고 적혀 있, 있어요. 한 시간 걸리는데 갈까요? 아, 그거는 개 에바인데. 한 시간은 좀... 한 시간, 한 시간. D현 잘 없는데, 진짜요? 아, 가는 길이, 와, 역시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너무.
사가지고 갈게요. 빠르면 네 시. 밑에 편의점에 맡겨놓을게요.
에? 아, 편의점 사람한테 맡겨놓지 마세요. 편의점 사람한테 맡겨놓지 않으세요. 저번에 제가 몇, 맡겨놓은 거 제가 받았다가 편의점 사람한테 엄청 혼났거든요. 저 편의점, 편의점이 우체국이에요? 이렇게. 아니, 진짜로. <laughs> 그래서 좀 뭐, 맡겨놓지 마세요. 응. 혼났어요, 좀. 더 죽겠습니다. 아, 진짜요? 어, 근데 혹시 이 크기 건전지 사왔나요, 혹시? 호, 혹시 이거 크기가 D, D예요, D. A, B, C, D예요. 모모코 가슴보다는 한 사이즈 작아요. 그렇지만은 그, 그거 샀어요? 가, 가지고 나가봐. 아, 그러면 제가 받으러 올게요. 가, 가, 갔다 올게요, 여러분들. 님들아! 부자 됐다. 가지는 게 뱀이구나. 그 건전지 하나, 건전지 두 개, 건전지 세 개, 부, 건전지 네 개, 건전지 다섯 개, 건전지 여섯 개, 건전지 일곱 개. 그래서 이거 그래도 로, 로코트? 로코트 쓰겠습니다.
We should heed a certain call. We are the world, so let's start giving.
그렇게 이렇게 먹는 이유요? 일본에서 이렇게 먹는 이유가 왜냐하면은 그 면을 차갑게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흐르면서 먹는 거야, 일본 사람들은. 그래서 이게 이유가 없다고 하는 사람은 일본 문화를 무시하는 거야. 얘들아, 우리나라도 골뱅이 먹잖아. 뭐라 하지 마. 그러니까 나도 이해 안 갔던 게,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이해 안 갔던 게 그 뭐야, 번데기를 먹잖아. 그거 솔직히 이해 안 갔거든.
한국 미국 남자님 하트 세 개 먹팅팅.
그러니까 나는 처음에는 번데기 왜 먹는지 모르겠었어. 그렇지만 이제는 이해가 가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직접 써보고 먹어봐야지, 아, 이 기계가 중요하구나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사람은 말로 하는 거 쉽거든요. 뭐 산대반 나라에 비하하고 뭐 왜 저렇게 쓰레기 만들었냐, 그게 팔만 원짜리인데 팔만 원짜리 쓰레기 왜 샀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렇지만 나는 그냥 직접 써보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게다가 제가 특별 서비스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구월에 갈까 말까 하잖아요. 일본에 갈까 말까 할 때 만약에 그 타이밍을 눌러서 이거 주세요라고 나한테 한번 쪽지를 날려보세요. 그러면은 바로 제가 공짜? 그거는 개뿔 만 원 정도로 팔아주겠습니다, 여러분들.